엑셀을 사용하면서 VBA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한글이 깨지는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 그 한글 깨지는 것을 깨지지 않도록 고쳐보겠습니다. 먼저 엑셀을 연 후 Alt와 에프 십일을 눌러서 브이비에이를 실행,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창에서 지금 이 창이 VBA 창이 열린 거고요. 이 VBA 창에서 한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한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영어를 한글로 바꿔준 후 창에서 클릭을 하고 한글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한글이라고 쳤는데 물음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글로 바꿔보겠습니다. 우선 VBA 창을 닫고 제어판을 써서 제어판을 클릭을 합니다. 시간과 지역을 눌러 클릭합니다. 지역, region을 클릭합니다. 지역에 대해서 나오는 창이 있는데 이 창에서 두 번째 칸에 있는 관리자를 클릭합니다. Change System Locale을 클릭합니다. Korean Korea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Korean Korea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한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재부팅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그 전에 열려있던 앱들이나 애플리케이션을 모두 닫아야 됩니다. 아까 열어놓은 엑셀을 닫겠습니다. 이제 재부팅을 해서 엑셀에 한글 깨지지 않는 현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컴퓨터를 재부팅한 후 엑셀을 다시 엽니다. 이제 엑셀의 브이비에이에 작성할 때 한글이 깨지지 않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엑셀에서 Alt와 에프 십일을 눌러서 VBA 창을 엽니다. 자, 여기서 한글로 바꿔주고 한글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한글이라고 써졌고 한글이 깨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브이비에이를 사용해서 브이비에이가 작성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간단한 브이비에이를 작성을 했고 이제 이게 메시지 박스에서 한글이라고 표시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메시지 박스가 표시가 되었고 여기에 한글이라고 글씨가 나왔습니다. 자, 한글로 성공입니다. 그리고 영어로 쓰고 싶으면은 다시 한글과 영어에 바꿔주는 곳에서 영어로 바꿔주면 됩니다.